여행지에서 맞는 아침은 늘 그렇다. 살짝 피곤하면서도 낯설지만 또 새로운 기분. 몸을 일으키니 정신이 돌아온다. 커튼을 열고 눈앞에 펼쳐지는 풍광을 확인하면 여행은 다시 시작된다.
ダメだよ、はなちゃん、割れちゃうから。
아침부터 소란스럽다.
え、割れたじゃん。ほら、危ないからって言ったでしょ。
なよでん。
直せない、これ。こと漏れてないけど、これ危ないよ。手切れちゃうからね。
うん。
왠지 살벌한 괌의 아침이다.
あらちゃん、パパ見て。今どこに来てるの？どこ？教えて。
ホテル。
あ？
ホテル。
どこのホテル？
いや。
아침부터 얘도 참 바쁘다.
インタビューしていい？
パパ。
うん？
はい、どうぞ。
え？
하우스키핑 팁으로 올려둔 돈.
これ何？
お金。
お金くれるの？
うん。これは、じいじがくれたお金だよ。パパのプレゼントだよ。
うん、ありがとう。
今日は、チーズを食べ。
ちかこさんどこに来てますか？
グアムです。
얘 오기 전엔 귀찮아했었다.
今日は何する予定ですか？
今日は海とプールに行きます。なんだっけ、何島？無人島。
セビドゥンドゥンと。
違う、それじゃない。 <laughs> 韓国に行っちゃったじゃん。はなちゃん連れて行けるかな？行ってみるね。でも海、風が強かったら多分行けないんだよね。行けるかな。とりあえずはなちゃんが今日初プール、初海だね。
てんてんてんてんてんてん。
그러고 보니 이시키도 따라왔었다.
아니, 여기까지 와가지고 슈카를 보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닌 도대체 여기 왜 온 건데? 가족여행인데.
자신만만하게 테라스로 안내한다.
내가 누군지 아나?
니가 누군데?
유튜브의 경복 때문에 무려 괌을 공짜로 온 남자. 내가 그런 남자야. おはようございます。登録者たち。
아니, 구독자는 다 왜 한국인인데 일본어 하는데?
はい。구독자 여러분들, 綺麗なグアムですね。これはアイランドです。ヨシアイランドです。グアムのヨシアイランドです。
당연히 아니다. 이 호텔 view의 자랑 알루파 섬 되시겠다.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서 왼쪽 오른쪽.
오른쪽이지.
얘가 길을 계속 헤맨다.
진짜. 아, 말해. 지도도 받고 내가 나가서 막 다른 길에서 오른쪽이라고 했는데.
내가 내가 이천팔 년에 내 친구 두 명이랑 일본을 같이 갔거든. 절교할 뻔했다. 친구들이 정말 간곡히 부탁하더라.
뭐라고?
제발 먼저 앞서가지 말라고.
아니, 네가 원래 길치였어?
어. 사실 뭐 길치라기보다는 약간의 병신이랄까? Little bit of 병신?
이야, 綺麗ね。綺麗だね。 근데 나는 미국이 처음이야.
本当だ、バーガーキングあった。
아예. 니 미국 가봤어?
あれじゃそれだ。
통역 일 하러 갔어, 통역. 친한 형이 부탁해가지고.
난 미국이 제일 가보고 싶긴 했어. 미국이. 여기를 미국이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점심을 먹을 가게에 도착했다. 호텔 직원분이 알려준 맛집이었다. 이천십삼 년 버거 페스티벌에서 우승한 전력이 있는 가게. 현지 정보라 그런지 한국인 손님이 많지 않았다.
近くなんて書いてある?
The educational landscape of Guam is
물어본 내가 미안했다.
サ ラちゃんなんて書いてある?
light of
딸에게 거는 기대가 크다.
それでだはって書いてある。
チャータースクール教育
아니다, 그냥 다들 건강하게만 자라자.
Uh, can we get just one lamb burger with salad, not not the fries, and this one, one this one with 그 fry랑 같이.
동생놈이 영어를 잘해서 참 다행이었다.
클래식 치즈만.
Yeah, yeah. 샐러드 그건 French fry, French fry.
French fry.
Okay. Coke zero.
One Coke.
Diet Coke, okay? Yeah, Diet Coke.
Yeah.
Two two Diet Coke, please. And one orange juice. Okay. Yeah, that's it.
묭삐의 하품이 쩍쩍 벌어진다. 결국 묭삐의 키즈버거가 제일 먼저 나왔음에도 얘는 한 입도 먹지 못했다. 어른들은 진수성찬.
아, 고추.
ああ、あれか。
동생이 생쥐를 잡아먹는 모습으로 보일 테지만 사실 이건 생쥐가 아니라.
음, 할라피뇨네.
コチュ、コチュがそんなになってんの。いただきます。うん。お肉が美味しい。ハンバーグが美味しい。
참고로 괌에서 먹은 버거 중 여기가 제일 맛있었다. 이후로도 세네 군데 먹었었는데
이거 먹어봐봐.
빵과 고기가 확실히 더 맛있었다.
어, 맛있다. 음, 음, 양고기.
아, 근데 음식은 늦게 나온다. 그리고 물놀이를 위해 다시 호텔로 돌아왔다.
おてておてておてておいで。だっこだっこ。
一人でやってみて。
さっき一人でやったんだよね。
묭삐에게 있어선 태어나서 처음 하는 수영이었다.
ちょっとバランス取れれば大丈夫だよね。ちょっとバランスが難しいのよね。まっすぐに。あー <laughs> バランスが
엄마의 양수에서 실컷 쳤던 헤엄일 텐데 그새 수영하는 법을 잊었는지 물속에서 아둥바둥이었다. 그리고 어느 수영장을 가도 꼭 이딴 짓 하는 새끼가 있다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 내 동생이었다. 리조나레 괌은 괌 최대 규모 워터파크를 보유한 호텔로서 괌의 유일한 인공파도풀을 포함하여
하라짱!
아이와 함께 놀기엔 최적의 환경이었다. 오늘은 호텔 풀장에서만 놀기로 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워터 슬라이드. 흰 다리를 빼곡히 채운 다리털이 혐오스럽겠지만 뭐 이런 낮에도 놀고 싶은 건 매한가지 아닙니까? 나이 먹고 하면 뭐든 재미가 없다고? 나이 먹고 해도 똑같이 재밌는 짓이 여기 있다.
ミョピどうだった？プール楽しかった？またやりたい？
でも疲れてそうだね、あらちゃん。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最後死ぬかと思った。A、A のスライダー死ぬかと思った。
近くグアムどんなどうどう
でも今日一日遊んだよね、結構。楽しいね。はーちゃん初海と初プールだったね。
ハラちゃんグアム楽しい？
楽しかった？楽しくないの？楽しいね。
요평아 괌의 중간 평가를 한번 해봐.
괌? 우선 비싸고 맛있고, 솔직히 맛있는 건 내일까지 한번 봐야 되겠다. 내일까지 보고 맛에 대한 평가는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모든 걸 상쇄하는 거는 바로 날씨. 그것들이 모든 걸 상쇄하지. 모든 걸 상쇄하는 날씨.
식기 없어요.
뭐가 없어요?
식기.
이십기,
식기 없어요.
습기. <laughs> 疑うの先にやるのやめてくれる？
うん、もう絶対引っかからない。
습기.
습기 뭐예요?
Humidity.
Humidity?
Humidity.
湿気？湿気。
모든 메뉴에 새우가 들어가는 새우 전문 패밀리 레스토랑인데 정말 신기한 건 모든 요리에서 새우 맛이 났다.
음! 먹어봤어 이거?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오 겁나 맛있다 이거. 옛날에 대치동 현경에서 먹었던 새우가스 맛인데?
대치동으로 쌉 대체 가능 드립. 막간을 이용한 묭삐의 면발쇼.
これは何が入ってるの？
食べたいものある？
싸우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싸우는 거 맞다.
이거 뭐야?
バナナドーナツ。
호텔 조식을 나와보니 확실히 아이를 동반한 가족들이 많았다.
何バナナドーナツって。
中にバナナ入ってんじゃない？
원래 아침은 잘 안 먹는데 또 호텔 가면 먹게 되더라. 빈손으로 따라 놀러온 동생놈이 이중 가장 신나 있었다.
호텔 조식에 대해서 코멘트 좀 줘.
환상의 섬 괌으로 오세요.
なんか今日、で、メニュー違うね、昨日と。コロッケも美味しそうじゃん、ハラちゃん。あ、餃子もあるよ。餃子も食べてみる？
고향만두?
まんじゅう。
고향만두?
こやん？
食べないの？
ママは？
ママ来るよ。
애기 먹이느라 정신없는 형을 원숭이 보듯 바라보며 식사를 즐기는 원숭이 같은 놈이 있었다.
아니 또 먹나? 아침을?
아직 입도 못 댄 엄마 아빠 옆에서 이미 두 그릇째. 어지간히도 이 여행이 만족스러운가 보다.
아침은 원래 그래 많이 먹나?
아침 절대 안 먹는데?
근데
환상의 섬 괌으로 오세요. 오세요.
미친놈이.
겨우겨우 아이가 밥을 먹으면 우리의 식사도 시작이다.
맛있어요?
식사를 마치고 본격적인 관광에 나섰다. 사랑에 대한 슬픈 전설을 가진 절경 포인트, 위태위태한 절벽 같은 우리 부부 관계의 최적의 관광지였다.
세갖고 なんかあそこで愛を誓うつけるものがいっぱいあるんだけど。
うん。誓いたい。
誰と？
はるちゃんと。もちろん。
オパは？
もうパートはもう使わなくていいよね。結婚式で誓ったから。
경평아, 여기는 이- 솔직히 <laughs> 형, 형 가족 따라올 게 아니라 여친 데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여기 있다.
プール行きたいね、はるちゃん。
안 보이지?
어?
안 보이지? 계속 옆에 붙어 다니고 있다.
아, 계속 옆에 같이 붙어가 다니고 있나?
마셔봐.
ママは誰かと愛を誓ったことある？
偽の愛はある？
나만 그랬던 게 아니라 다행이다.
はらちゃんも愛を誓いたい？
うん。
愛誓うって。
誰との愛を誓う？
誰と愛誓う？
ママ。
相思相愛だ。
솔직히 이거는 남산타워와 저거는 주상절리로 대체 가능하지 않나 싶은데.
오늘도 이어지는 쌉대체 가능 드립.
すごいけど、おっぱい落とさないでよ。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여긴 너무 이뻤다.
어, 気をつけて! 아, 진짜 이쁘다.
え、綺麗だね、あらちゃん。
ここが後で
そう、こういうとこ入る。ここ同じとこじゃないけど、こういうとこ入るよ。綺麗だね。
はらちゃん、パパ怖い。
パパ高いとこ嫌いだもんね。
얘는 겁도 없이 싱글벙글.
はらちゃん怖くないの？
入る？
早く入りたいみたい。入るって言ってる。
중문, 중문, 중문 해수욕장.
어? 뭐가?
중문으로 싹 대체 가능.
沖縄も綺 麗だけどさ、 こんな綺麗に見えたこ とあんまりあれよ。
와, 진짜 이쁘다. 아노, 저 바다 색깔 봐봐, 바다 색깔.
이쁜 것도 좋은데 애기 데리고 높은 데 가는 게 너무 싫다.
아, 나는 고소공포증 있어서 안 돼. 안 돼. 아, やめて!
난간이 무섭지도 않은지 이 엄마랑 아이는 여기가 너무 즐겁나 보다.
ミョンピこっち見て。ミョンピこっち見て。
っち見てって。
다 좋은데 아빠 바뀐 거 아님? 바로 다음 스팟으로 이동을 했다. 괌의 북쪽 끝단에 위치한 비치.
食べてからね。
바다에 들어가고 싶다고 계속 조르더니 뜸을 들이고 있다.
身見える身、上上。
はらちゃん海見たい？はらちゃん海見たい？
見たい海って。うん。海入りたいよね。
後ろ見て。
後ろ見てって。
入りたい。
<laughs>
見て、あそこ見て、あそこ。
숲길 사이로 바다가 드러났다.
さあ、綺麗な海見えたね。近くなったよ。
이 아이가 태어난 오늘 처음으로 바다에 들어간다. 모든 너의 첫 순간을 남기겠다고 산 카메라.
あ、あらちゃん綺麗な海だ。
아빠 인생에서 본 가장 이쁜 바다가 너에겐 첫 바다구나.
うわー、綺麗。見て、あらちゃん綺麗。見えた？あちゃちゃちゃちゃちゃちゃちゃちゃ。ほら、見える？綺麗だね。
태양은 뜨거웠고 생각보다 파도도 거셌다. 잔뜩 겁에 질린 눈치.
怖い？
一緒に行くか。入ろう。
형이 갈래? 내가 찍어줄까?
각오해야 된다. 아니다 아니다, 내가 찍을게.
왜?
ママと一緒に行 こ
네가 떨구면 내가 니를 원망할 것 같지만 내가 떨구면 원망할 사람이 없잖아.
바들바들 떨리는 손으로 카메라를 파지하고 이 아이의 첫 바다를 함께했다. 파도가 무서운 듯했다.
う。あ、え、冷たい。
에어비까.
どう？
아.
うわー、気持ちいい。どう？冷たい。
海の恋物です。
うわー、見て、下がさ、透き通ってるよ。
海の恋物です。
綺麗。うわー、気持ちいい。そうだね。お、波来るよ。
波来るよ、波来るよ。
カメラ大丈夫？
살려, 카메라 살려, 카메라 살려. 난 죽지만 카메라는 살려라.
에메랄드 빛깔이 반짝거리던 명비의 첫 바닷가. 그렇게 괌에서의 마지막 밤을 맞이한다.
何が始まるのかな。これがステージなのかな。
선셋이 깔리려는 오후, 호텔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에 참가하기 위해 다들 모였다.
自分でる。
참으로 문화체험을 함께할 수 있는 투숙객 전용 이벤트. 시작부터 뭔가 본격적이다 싶었다.
美味しい。スイート。맛있어요。
今のイベントは何ですか？
なんかチャモロ文化のパーティーみたいな感じ？一緒にでもお祝い、お祝いっていうよりもなんか一緒に楽しみましょうみたいな。
뭔가 잘 설명하는 듯 했으나
なんだっけ名前。
クプカントンタシだっけ？
クプカントンタシだ。ね。
바람직한 행사.
암튼 이번 여행 내내 꿀만 빠는 녀석.
비바!
석양을 바라보며 food tasting. 참으로 전통 음식과 음료가 다양하게 제공되었다. 여행 내내 먹은 미국 음식들과는 또 다른 느낌의 음식들.
はるちゃんスタッフになっちゃった。
かわいい子かわいい子やって。
何様Three?
Three. Ah, just two. We need two plate.
Two plate. Okay, so we're gonna viva, okay?
Yeah.
Okay, one, three, one, two, three. Viva!
음식 tasting 이외에도 다른 이벤트도 이어졌다.
I bet your parents are worried sick. That's not as cool as you think. Not as cool
참으로 전통 복장의 스태프들과 함께 가족 사진을 찍는 시간. 생각보다 미용비가 제일 잘 먹었다.
안 매워요?
あんめおよだね。
그렇게 밤이 깊어간다.
もっと前でいいって。もう一回ポイって。
아이들을 위한 이벤트도 계속되었다. 미용비의 첫 해외여행으로 선택한 이곳은 더할 나위 없는 가족의 추억으로 남았다.
足どうなってる？
足見せてって。
足の裏見して。あ、あ、そうしたらパパ見えないよ。
それこっちから見える。
足の裏見して。じゃあパパがそっち行けってこと？はい、見る。足の裏どうなってる？もういいよ、もういいよ。
벌써 아쉬워지려는 아침, 체크아웃을 위해 짐 정리에 한창이다.
見える。はるちゃんお魚さん見える。ほら見て見て、お魚いっぱい。
물고기 겁나 많아.
ね、泳いでるね。はい、じゃあもう見えたお魚さんよかったね。シュノーケリングできないけどさ。あ、いるね。本物の海で泳いでるよ。うん。ね
얘넨 참 좋겠다. 얘 둘은 군대 연병장에 떨궈져도 둘이 잘 놀 것 같다.
どのお魚が一番美味しそう？
え。美味しそうだって。はんちゃんよくサバ食べますって。
食べ食べます。
あ、見て、下の黄色いのいたね。
見て。
うん。来たおさ、ねえねえ見て、このさ、トゲトゲのウニだよ。
ウニ？
ウニ見たことあるよね、絵で。本物よ、これ。
うん。
ね。
アンパンマン、アンパンマンの言葉図鑑にも出てきたよね。
うん。あ、そう、出てきた。ウニって出てきたよね。
제, 저 친구들은 이제 정신과 시간의 방의 개념으로 시간의 속도가 흐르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인과는 달라.
うん。
미용비 만족도 백 점 만점대何点?
なんて、ひゃくてんが一番上だよ。
ひゃくてん。
다행히 집에 갈 시간이 다가오니 몰려오는 먹구름. 괌의 날씨는 시카고조차 손댈 수 없이 완벽했다.
食べる。食べるか。
햄버거 원 없이 먹어서 행복했던 괌. 이곳도 한국인 관광객에게 소문난 맛집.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동생이 먹는 이 새우버거가 추천이다.
그걸 그렇게 꼭 잘라서 먹어야 돼?
음.
나름 꼴때리아의 새우버거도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음. 음.
여기 새우버거는 정말로
존맛. 진짜 맛있어.
うん。おいしい。でもできるの早いよね、すごいね。
궁금한 게 있는데 형의 가족이 여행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시키는 거야?
많이 시킨다고 쿠사리 졌던 동생.
이거? 우리는 남겨도 남겨도 괜찮으니까 플러스 일 인분 정도를 더 시켜.
난,
음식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으며 식사를 마무리하고 싶지 않아.
아, 난 진짜 못 따라가겠다. 여기 와서 계속 소화가 안 돼. 거의 여기 있는 감자튀김 양봐, 감자튀김. 여기 감자튀김만으로 북한 먹여 살리겠어. 진짜로.
근데 아, 나 배가 고픈데 음식이 부족한 애로 식사를 끝내는 것보단 낫지 않나?
아, 이거 배가 고플 수가 없다니까. 이걸 다 먹으면? 하나만 다 먹어도? 인간이가 인간. 어? 人間ですか?人間ね人間じゃの.
변명을 하자면 일본 살면 뭘 시켜도 조금 나와서 이렇게 되더라. 덕분에 매번 집에 먹을 게 넘쳐나는 아이. 지 얼굴보다 더 큰 햄버거도 거뜬하다.
삼촌 뽀뽀して 뽀뽀.
이제 작별의 순간이다.
愛してるよ 명피라.
サムちゃんありがとうって。
ありが
サムちゃん見て。
ありがとう。
장명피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って。
ありがとう。
어이, 고생했어.
동생이 한 시간 먼저 돌아간다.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간다. 잘 놀았다잉.
아니 근데 저 새끼는 촬영해준다는 핑계로 따라와 놓고 내가 다 찍었는데.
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今日は寄ってくくろおちょってく。じゃーん。